정의부터 알아야 돼. 가우스 기호라고 하거든, 이걸 가우스 기호.
네,
이 기호를. 응?
네.
그래서 가우스 X라고 읽기도 해. 응?
아,
이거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돼 있잖아.
네,
글씨 좀 잘 쓰자. 글씨를 거지같이 써. 최대 정수라고 돼 있잖아.
네,
응? 그 말 그대로 이게 정의야. 근데 정의가 어려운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고 쳐봐. 응?
네,
루트 20이 있다고 쳐봐.
네.
응? 그럼 이거는 이거는이야. 이거는 루트 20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란 말이야. 쓰기 귀찮다. 루트 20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가 뭐겠니?
마이너스 아니에요?
예.
10,
아니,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제곱수를 생각해야지.
예,
제곱수.
예. 제곱수.
스톱.
20,
스톱. 정수가 1, 2, 3, 4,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이런 게 정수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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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정수는 알지? 응? 1.2는 정수니?
예, 요?
1.2는 소수야.
예, 그쵸, 그쵸.
응? 정수 부분 1이고 1과 0.1을 더한 거지.
예,
정수 부분 1, 소수 부분 0.2.
네,
합쳐가지고 1.2. 응? 그게 정수는 아니지.
네, 음, 네.
딱 이것만 정수야. 알았어? 응? 그러면 선생님이 물어볼게. 예를 들어서 뭐 4.2.3은 뭐하고 뭐 사이에 들어가니? 정수 중에서.
뭐 사이에 들어가냐고요?
2.3이 이 정수들 중에서 뭐하고 뭐 사이에 있겠냐고.
2하고 3 사이.
그렇지, 2하고 3 사이에 있겠지. 그럼 2.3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는 뭐겠어?
2,
그렇지, 이겠지.
예,
근데 크지 않다는 얘기는 작거나 같은 이렇게 말해도 돼.
네,
응? 그러니까 2.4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뭐겠어? 2겠지.
네.
오케이? 또 물어봐. 예를 들어서 뭐 7.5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8,
작거나 같은.
작거나 2,
<laughs> 야, 7, 8, 요 사이에 7.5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거보다 왼쪽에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정수가 7인 거지.
아, 네.
왼쪽에 있는 게 작은 거고 오른쪽에 있는 게 큰 거거든.
네.
응? 수직선을 그렸을 때. 그러니까 7.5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7인 거지. 그냥 요 앞에 거 말하면 된다고.
아, 예.
어? 그럼 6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6 아니에요.
그냥 6이지 이건. 그렇지? 이게 배경 지식이야.
네.
선생님 루트 20을 물어봤잖아.
네.
루트 20이 뭐하고 뭐 사이 있는지 따져야지. 그럼 얘가 약 몇 점 얼마인가를 알아내야 돼.
아,
그럼 제곱수를 생각해야 된다고.
네.
제곱수. 20보다 작은 제곱수는 뭐야? 아, 제곱수는 뭐냐면 1, 4, 9, 16, 25 이런 걸 제곱수라고 그래.
20. 아, 예.
이건 3의 제곱, 4의 제곱, 5의 제곱, 2의 제곱, 1의 제곱 이런 수들을 제곱수라고 그래.
아, 네. 알죠, 알죠.
알았어? 응? 그럼 20보다 작은 제곱수는 뭐가 있어?
16,
16. 큰 수는 20란 말이야.
25,
근데 얘가 4야. 얘는 5고. 그러니까 루트 20이 뭐하고 뭐 사이에 있다는 얘기야?
4, 9.
그러니까 얘는 4점 뭐뭐 말하는 거야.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
예.
그러니까 루트 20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는 얼마야?
4,
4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4라고 이렇게
아, 예.
물어볼게. 2.3 이렇게 나왔어. 이거는
2,
루트 8. 이거는
8, 3, 4.
땡.
4가 아니라면 3?
땡.
예?
아, 좀 제곱수 좀 생각하고 천천히 해.
4, 9, 9, 4, 9,
그래, 4하고 9라고 루트 4하고 루트 9 사이에 있는 수라고 루트 8이.
예.
응? 그럼 이게 3이고 이게 2니까 이게 2점 뭐뭐뭐 답은 얼마? 2가 돼야지.
아,
오케이?
예.
파이 원주율은
3,
먼저 이거부터 알아야 돼.
음, 네.
오케이? 자, 생각을 해봐 그럼. 응? 이것도 예를 들어 설명해야겠구나. 2.1은
예. 2,
2.2는
2,
2.2371은
2,
2.999는
2 아니에요?
맞아 이게. 응?
네.
근데 이 수들은 가우스 2는 2. 그러니까 즉 2보다 크거나 같고, 응?
네.
3보다 작은 수지? 3보다 작은 여기에 들어가는 수들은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2, 음,
2가 되는 거지. 응? 이걸 이런 식으로 표현한단 말이야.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 작은 수들이, 이런 수들이, 응?
네.
가우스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거는 무조건 n으로 나온다는 거잖아.
M,
근데 이렇게 설명하면 x만 들어가면 이상한가 봐.
예?
그러니까 이렇게 써놓고 가우스 x는 n이다 하면 x가 들어가면 이상해진다고 애들이.
아,
아니 그냥 이렇게 여기 있는 수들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a 나오겠지 하면 이건 잘 알아들어.
네.
근데 이거를 x, 그래서 가우스 x가 뭐야? 그럼 애들이 또 이상하게 생각해. 그냥 n이지 뭘, 똑같은 얘기인데.
아, 그쵸.
응? 그게 이 얘기야. 응? 가우스 x가 n이면 x는 뭐겠냐고. X는 당연히 n보다는 커갖고 n 플러스 1보다 작은 수가 들어갈 거 아니야. 똑같은 얘기라고.
음,
그걸 써놓은 거야 지금.
아,
응?
네. 네.
또 헷갈리지? x 들어가서.
<laughs>
<laughs> Bye.
아하, 이런 느낌.
그럼 가우스 x가 내가 이렇게 물어. 이게 4래.
네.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은.
그치, 이거야. 그럼 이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Y는 가우스 x를 이제 그릴 거야. 응?
어,
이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순서쌍을 만들 때 4일 때도 4고 4.1일 때도 4고, 응? 띵띵띵띵 계속 4란 말이야. 띵띵띵 어디까지? 여기에 들어가는 수가 뭐보다?
네.
X에 들어가는 수가 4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을 때는 무조건 다 4라는 거야.
4. 음,
그럼 그 얘기는, 응? 여기를 4라고 해봐.
네.
4일 때도 4, 4.1일 때도 4, 4.5일 때도 4, 4.999일 때도 4. 계속 4라는 거야. 어디에서 바뀌어? 5일 때 5의 점이 찍히는 거야.
5,
여기 구멍이고 여기 색칠이고.
음,
생각하는 거. 그럼 3일 때 뭐겠어? 3일 땐 3이겠지.
네.
응? 3일 땐 3일 거야. 응? 3.1일 때도 3, 3.1 때도 3, 3.99까지 3이란 말이야.
3, 3. 네.
4일 때 딱 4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계단식으로 그려진다고.
음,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그려진다고.
아, 네, 예.
뭐 어쨌든 그래프까지 잠깐 얘기를 했는데 책에서는 뭐라는 거야?
음,
여기서 좀 딴 데로 갔네. 응? 가우스 x가 n이면, 응? 이때 x는 n보다는 커갖고 n 플러스 1보다는 작다는 거잖아.
예.
근데 이게 이 자리로 인식하라 그랬잖아, 선생님이.
예.
그치? 맨 처음에 선생님이 그냥 동그라미를 했다. 이 자리에 있는 것들을 여기에 넣으면, 그치?
네.
여기 x가 있으면 x 넣으면 되고, 여기에 어떤 함수가 들어가 있으면은,
네. 예.
어떤 함수가 들어가 있으면 이때 fx는 y좌표시 y좌표가 m보다는 크고 m 플러스보다 작을 수밖에 없다는 스토리잖아.
네.
그 얘기가 몇 번이야? 이게 3번 얘기야.
음. 예.
얘가 하나 있네? 뭔 얘가 있는 거야? X 플러스 2 이런 1차 함수가 들어가 있네.
좀
그치?
네.
이게 5래. 그럼 다르지 않다고. X 플러스 2는 뭐보다는 5보다는 크나 같고 뭐보다는 5 더하기 1인 6보다는 적다.
5보다 크고 6, 5, 예.
이런 스토리라고. 응?
네.
근데 여기서 x의 범위를 구하자면은 플러스 1을 떼서 없애야 될 거 아니야. 플러스 1을 없애는 방법은
플러스 1이요?
플러스 2
아, 마이너스 2를 양변에다가, 아, 다 해주면 돼.
빼면 되지. 2 빼면 3, 2 빼면 이렇게 된다고.
3, 4. 음, 네. 아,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3번 스토리였고, 4번은 뭐야? 실수 x는 가장 큰 정수와 소수 부분으로 쪼개 볼 수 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아까 3.5가 있잖아. 3 플러스 0.5 이런 식으로 쪼갤 수 있다는 거야.
어,
이게 정수, 이게 소수 부분인데 이게 0보다 커나고 1보다 작다면은 얘가 바로 가우스 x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어떤 수 x가 있으면은 이걸 m 플러스 알파로 쪼갤 수 있는데 이때 알파가 0보다 커나 같고 1보다 작다면은 예를 들어서 뭐 3.1이면 x가 3.1이면 3 플러스 0.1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잖아.
예.
그럼 가우스 x 해주면 무조건 뭘로 나와야 돼?
3,
우선 가우스 3.1, 가우스 3.1 해주면 무조건 얘가 여기 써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예,
그럼 이게 아니고 이제 이런 문자로 나오면 또 헷갈려. 꼭 이렇게. 그럼 n이 그대로 봐서 이렇게 n이라 이 얘기잖아. 응?
예, 예.
뭔 얘기지 알겠냐고.
아, 이해는 했는데, 좀, 잘 모르겠어요.
문자로 바뀌어서 <laughs> 또 문자로 바뀌면 모르는 거잖아.
아, 네,
2.7이면 2 더하기 0.7이잖아.
네,
그럼 가우스 2.7은 그냥 2인 거잖아.
네, 네,
응? 그러니까 x자리에 2.7이 있는 거야.
네,
응? 이 n이 정수야 지금.
네.
이게 정수고 이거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은 수라고 이렇게 써놨네. 이거라고.
음, 그래서,
응? n은 정수.
이렇게 된다면 이런 꼴이라는 거지.
음,
그럼 가우스 2.7은 그냥 2잖아.
네.
음. 그럼 가우스 x는 뭐겠냐고. 그냥 n인 거지 뭘. 됐어?
네.
그런데 n하고 얘하고 같잖아.
네.
그럼 n 대신에 가우스 x 써도 상관없겠네?
어,
이거를 n이랑 가우스 x랑 같으니까 n 대신에 가우스 x를 집어넣어도 상관없잖아.
네.
이게 책에 나온 얘기야.
어,
이렇게 써있지 않았어? 근데 지금 몇 번 한 거냐?
이게 4번이요. 4번 여기 하고 계시.
4번에서 n 대신에 가우스 x를 쓰면 x는 가우스 x 플러스 알파로 쓸 수가 있다. 먹었다고 얘기지. 응?
예, 지금 이게 이렇게 변신한 거죠? 이게 이렇게 변신한 거죠?
그렇지.
아,
그럼 가우스 x는
예.
x에서 알파를 빼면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항시켜서.
아,
그래서 소수 부분 없을 때 이렇게 얘기 나오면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
네.
응? 그래서 4.7의 소수 부분이 뭐야? 0.7이지. 0.7을 뺀 게 그냥 4라는 거야.
아,
이 4가 가우스 4.7이라는 거야. 이게 이 가우스 4.7이라고 써놓은 거야. 그냥 별게 아닌데. 근데 이렇게 문자로만 바뀌면은 뭔가 졸라 복잡해 보이는 거지.
<laughs> 예. 어,
그래서 수학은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해서 이게 쉬워지면 이제 문자로 바뀌는 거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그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좀 늘 헷갈리는 거라고.
아, 일단 이해는 했어요.
그러니까 소수 부분이 뭔지 안다면, 소수 부분이 뭔지 안다면은, 응? 가우스 x는 x 마이너스 알파인 게 너무나 당연한 거야. 이 알파가 x의 소수 부분이거든.
음, 네,
응? 책에는 뭐로 나온 거야? 이거랑 선생님 여기까지 얘기한 것 같고, 이게 뭐야? 예를 들어서 이게 알파가 0하고 1 사이에 있네. 가우스 2분의 x는 그냥 2분의 x에서 뭘 빼주면 된다? 이 소수 부분인 알파를 빼주, 이런 꼴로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언젠간 필요하니까 나온 거야.
네,
응?
네.